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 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디모데후서의 본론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복음을 위한 일에 충성해야 하겠다는 것과 복음을 따라 살 때 영광이 따라옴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복음을 위한 일에 충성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강해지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강해지라고 권고하는 것은 디모데가 심적으로 유약하고 또 육적으로 약하기 때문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뒤 내용으로 보면 이것은 디모데가 복음을 위해 살 때 고난이 따라오기 때문에 이를 이기기 위해서는 다름 아닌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강해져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할 수 있습니다. 성도가 복음을 위해 살 때 따라오는 고난 이기려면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은 주님, 주님의 은혜로 저를 강하게 해주시사 능히 복음을 위해 살며 고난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이 절에 보시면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가 바울에게 들은 바, 즉 복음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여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게 하라라고 하였습니다. 그 말씀은 제자훈련의 방식을 보여줍니다. 제자훈련이란 복음을 받은 자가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부탁하여 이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의 진리를 아무에게나 가르치고 부탁한다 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은 모든 자에게 전해야 하지만 이 복음의 진리를 전파하도록 부탁할 대상은 충성된 자라 하였습니다. 복음이 전파되고 가르쳐지는 것은 충성된 자를 통해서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복음을 위해 충성할 수 있겠습니까? 본문 삼 절에 보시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라 하였습니다. 충성된 병사는 자신에게 맡겨진 일이 힘들고 어려워도 묵묵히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에 충성된 자는 고난이 온다고 불평하며 뒤로 처져지는 자가 아니라 기꺼이 그 고난을 받는 자입니다. 본문 사 절에 보시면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 이것은 우선순위를 복음에 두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음에 충성된 자는 복음을 위해 사는데 방해가 되는 모든 것들 다 포기하는 자입니다. 본문 오 절에 보시면 경계하는 자가 상을 얻으려면 법대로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위해 충성할 때 과정도 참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는 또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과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이 분리되면 그로 인해 복음은 불신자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복음의 상을 얻지 못합니다. 복음에 충성된 자는 자신의 삶도 복음의 삶이 되도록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노력해야 합니다. 본문 육 절에 보시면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복음을 위해 충성하는 자는 농부처럼 수고해야 합니다. 농부는 인내와 수고로 결실을 거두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복음을 위해 충성하는 자도 인내하며 오래오래 정성을 가지고 수고합니다. 세교 한 사람이 교회에 정착하여 충성된 일꾼이 되려면 이런 인내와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 또 장차 복음의 일꾼이 되는 것을 볼 때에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돌보아 준 자는 얼마나 기쁨이 충만하겠습니까? 복음은 이렇게 충성된 자를 통해 전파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복음에 충성하되 기꺼이 고난도 감당하며 인내하고 수고함으로 좋은 결실을 통해 기쁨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묵상할 내용은 복음을 위한 삶에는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 보시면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하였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에, 디모데에게 고난 내용들에 대해 주님께서 이해할 총명 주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복음을 위한 삶에 영원한 영광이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살다가 지금 감옥에 갇혔지만 그것이 복음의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였습니다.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 영광이 있다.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 영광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복음을 위해 거침없이 충성하며 달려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주님께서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위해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팔 절에 보시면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하였습니다. 바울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하였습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이 고난을 받아 죽게 되었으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후에 다시 부활하셔서 영광을 얻은 것처럼 복음을 위해 살다가 고난을 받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영광과 기쁨을 얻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등지고 떠났던 자들은 아마도 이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복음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본문 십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는 이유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뭘 말합니까? 복음 안에 영광이 있다는 것을 여러 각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택함 받은 자들의 구원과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참는다고 했습니다. 복음을 위해 살다가 고난받을 때 바울은 무엇을 바라보라 합니까? 영광을 바라보라 합니다. 성도들이 복음을 따라 살며 인내하는 것은 복음 안에서 장차받게 될 영광 때문입니다. 앞에 있는 영광이 크면 클수록 현재의 고난과 아픔도 잘 참을 수 있습니다. 올림픽 경기에 출전하는 분들 가운데에 뭐 몸에 멍이 들고 근육이 뒤틀리고 뭐 팔에 막 상처가 있고 이래도 이를 악물고 인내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것은 다 올림픽 경기에서 얻을 영광 때문입니다. 그 영광 바라보고 사모하니까 저절로 인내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보시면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복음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여러 고난을 당해도 참는다 하였습니다. 참으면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잠시 동안 가벼운 고난을 겪고 있지만 그것은 한량없이 크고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말씀 역시 복음 안에 영광이 있음을 알고 현재의 고난을 잘 이기라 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위해 충성할 수 있도록 힘 주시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복음에는 영광이 있음을 알아 모든 고난을 잘 인내하심으로 영원한 영광 누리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따라 살 때 따라오는 여러 고난 능히 감당하고 충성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 주옵소서. 또한 복음의 영광을 다 받아 누리도록 잘 참고 끝까지 승리하는 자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